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탈워사가 트로이 추천 모드 영상입니다. 먼저 이 모드의 제작자는 코호스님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모드는 리스킨 모드입니다. 이 모드는 트로이 사가에서 모든 팩션의 유닛을 더 유니크하게 reskin해주는 모드입니다. 자, 그러면 많은 스크린샷들이 있지만은 일부분만 reskin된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드는 역사 모드, 신화 모드 상관없이 모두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알고 가셔야 할 점은 신화 유닛은 신화 속 진실 모드에서 켄타우로스들만 reskin이 적용됩니다. 다음 주의할 점은 다른 reskin 모드를 같이 사용하고 싶은 경우에는 다른 reskin 모드를 코오스 reskin 모드 위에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모드 소개입니다. 이번에는 유닛 추가 모드입니다. 몇몇 팩션에 추가되는 이십육 종의 새로운 병종이 추가됩니다. 자, 이렇게 추가되는 병종의 이미지를 보시면 일반 보병부터 기병, 전차병까지 여러 유닛들이 추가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한글 번역 모드를 구독해야 한글로 적용되니 잊지 말아 주시고요. 라디우스 모드와도 호환이 됩니다. 좀 더 풍성하게 하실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모드 순서는 첫 번째로 리스킨 모드, 두 번째로 유닛팩 한글 번역 모드, 세 번째 유닛팩 순서로 놓으시면 됩니다. 별 어려운 게 없겠죠? 그리고 추후 업데이트는 유닛팩은 현재 계속해서 새로운 병종을 업데이트 중이라고 하시고요. 팩션별 최소 여섯 가지 이상 유닛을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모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러면 이 모드로 좀 더 즐거운 토탈워 사가 트로이가 되셨으면 합니다.